자이언트, 바바리안, Fireball, 번개, 호그. 아, 또 목소리 또 이상해. 호그, 가드, 해골 자이언트, 감정, 폭탄병, 임페, 용, 파이어 스피릿, 고블린통. 울려요. 뭐가 울려. 저도 울려요. 저 듣고 있는데 이게 세팅을 잘못했나봐. 분노, 마녀, 아처. 자꾸 막 이렇게 문제 생겨서 죄송해요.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3개 2개 감사합니다. 자, 앵그리 형님 매니저 드리고, 타도야, 아, 형님 한 개까지 감사합니다, 형님. 고블린똥 던져주고요. 아, 감전. 아니요, 마이크 멀리 해도 갑자기 바뀌어. 아, 태사 형님 18개 감사합니다, 형님. 배드 받고 소리 질러! 두 분 싸우지 마시고요. 나 바쁘니깐요. 네. 아, 참고로 가드 가고. 근데 감전이 있어서 확실히 고블린통을 막을 수 있거든요. 네, 그만 싸우시죠. 방송 집중합시다, 진짜 형님들. 컨텐츠를 위해서 저 열심히 했는데. 자이언트 뽑고요. 바바리안. 바바리안 가죠. 바바리안은, 아, 임페, Fireball. 아, 너무 좋아요, 대기. 고블린통 가야죠, 지금. 고블린통 가는데 임페 타임 좋고요. 감전까지. 아, 살살 형님 방어 좋아요. 깔끔해요. 태사 형님 괜찮습니다. 맞아요, 형님. 울리는 거 죄송해요. 지금 제가 뭐가 문제인지 체크가 안 되고 있어요. 아, 죄송해요, 형님들. 왜 울리는지 나도 잘 모르겠네요. 정말 속상합니다. 언제 문제일 거야. <laughs> 형님 돈 많이 벌어서 성형수술 할게요. 자이언트 붙어요. 자이언트 붙어요. 자이언트 붙죠. 바바리안. 아, Fireball.
아, 안기무티 어서와요. 고블린토 낚시도 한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똑같이 가니까 잘 안 되고 있어요. 바바리안 가죠. 근데 지금 살살님은 막을 게 없어. 아, 분노 쓰지마. 너무 팝을 한 방에 <laughs> 모든 게 다 녹아버렸어요. 호구 뛰죠. 가드로 막기에는 빡세거든요. 아, 그래도 잘 막았어요. 1357. 팝을 엘리트 낭비하지 말고요. 지금 살살님은 딜러가 없어, 딜러 없어. 낚시 안 하고. 좋아요. 1000까지. 지금 살살님이 할 게 없어요. 1대1 가나요? 이거 이기면 지금 1대0으로 살살님이 앞서고 있거든요. 엘리스 낭비하지 마시고요. 좋고요. 마녀. 호구 뛰죠. 호구로 엘리스, 저 까겠다. 카드 나쁘지 않아요. 빨리 깨고 붙이면 되거든요. 붙어요. 이러면서 붙어요. 붙어요. 아, 붙었죠? 아, 감정 한 대. 794. 아! 바바리아 뽑았는데 폭탄병한테 다 죽었어요. 아, 폭탄한테. 아, 아까운 폭탄. 자주 녹고요. 용. 녹아요, 하나. 아, 794. 파볼만 짧게 써도 돼요, 후반님. 아, 근데 파볼 아끼는 이유가 혹시라도 바바가 밀고 들어왔을 때 위험하니까. 파볼, 아, 방금 이거 너무 뼈 아프거든요. 아, 파볼로 이제 시간 딜루적 가겠다. 585. 낚시 한번 가는 거 괜찮거든요. 번개 937. 뭐야요? 낚시 한번 하는 거 괜찮은데 낚시 하나요? 낚시 안 하고요. 낚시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끝까지 안 하시네요. 용으로 깔끔히 맞고요. 너무 카운터적이에요. 아, 분노 써보지 마. 그냥 아무것도 못했죠. 아처 프리디, 아, 아처 프리디 했으면 살짝 압박벌 했거든요. 너무 착실하게만 하고 있어요. 지금 수바님이 좀 고블린토도 좀 변칙식으로 쓰고, 변칙 쓰나요? 변칙 쓰나요? 변칙 안 쓰고 못바 하면서 감정, 아, 547, 아, 541. 방어 은근 잘하고 있어요, 살살님. 번개. 아, 이거 분노 녹았고요. 날렸어요. 앨리스 날렸어요. 앨리스 많이 날렸어요, 지금. 한방. 용 어그로 끌렸죠. 아처 프레디. 고블린통 제발 한 번만 낚시 갑시다. 한 번만. 파볼 쿵쿵. 고블린통 낚시 붙어요. 자연도 붙어요. 자연도 붙어요. 붙어요. 붙고 나서 감전. 아, 바바리안을 써서 앨리스가 조금 더 좋겠죠. 아, 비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1대1 3 3 3 3. 오디오 체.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요. 갑시다. 3, 2, 1! 자이언트 해골, 번개, 마녀, 바바리아, 석궁, 내전타, 아처, 폭탄병, 가드, 스파키, 이 폭탄타워, 호그, 감전, 고블린통, 해골군대, 반사격. 위에가 똑같습니다. 위에가 그 후반 양말 형님, 살살 형님이 4강으로 하는 마지막 경기. 여기서 진 사람은 떨어지는 거고 이긴 사람은 올라가는 거예요. 후드러님 왜 귀여운 사진 안 해놨어요? 이상한 사진. 너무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표정이. 사진 퀄리티는 좋은데. 고블린통. 아, 태산 형님. 4 더하기 4는 개요미. 3판 2선이요. 지금 1대1 상황이에요. 네. 네, 해골 자이언트 뽑고요. 해골 자이언트 뽑고, 호그 뛰죠. 폭탄타워 꺼야죠. 폭탄타워 어그 죽고요. 폭탄병 대 폭탄, 해골 붙어요. 아, 위험했어. 아, 폭탄, 나 죽는 줄 알았어요. 폭탄 해골만 죽겠네요. 아, 근데 가드가 감전을 써야죠, 여기서. 오케이, 깔끔했고요. 잘했다. 잘 막는다. 오, 잘 막고 있어요. 후반형도 방어 침착하거든요. 아, 형님 2개 감사합니다. 셀프 감사합니다. 스파키, 제가 왜 유리한지 알려드릴게요. 스파키 고블린통을 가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 후반님은? 스펠이 하나라서 고블린통을 할 거예요? 아니면 스파키 하자 할 거예요? 이 판단을 잘 내려야 돼요. 아, 근데 해골군대로 맞는 판단 좋거든요. 찍. 뇌전. 아, 내전 타입 숨어버렸죠. 후반 양말형님 죄송합니다. 마녀. 호구 뛰죠. 하나, 둘. 아, 연희 형님 482번째 팬클럽 정말 감사합니다.
번개 쓰는 타이밍 성공 좋아요. 번개 아니랬죠? 고블린통 저 위에다가, 아, 저 위에다 쓰는 건데 안 죽거든요. 아, 살살형이 한번 실수한 것 같아요. 방금 이거 커요. 이거 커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당황했죠. 호그. 재미 많이 봤죠, 그래도. 아, 번개 쓰자마자 석궁 쓰는 타이밍 엄청 좋았어요. 고블린통 낭비에 지금 호그 낭비까지 살살 당황했죠. 스파키 나옵니다. 아, 감전 쓰나요? 감전 안 쓰겠죠? 안 쓰죠? 좋아요. 깔끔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잘 막았죠? 석궁! 번개 있죠, 근데. 3, 2, 1, 번개. 한 대 칠 수 있어, 한 대. 두 대. 두 대까지. 짤짤이 좋아요. 누가 이길지 진짜 몰라, 이거. 네, 사장님 말씀하세요. 그, 아처. 살짝, 아, 깔끔하게 잘 막았고요. 아, 알겠어요, 형님. 일주일짜리 태사형님 가줄게요. 잠깐만요. 경기 다 끝나고, 잠깐만. 석궁 4렙이었으니까. 아, 석궁 까는데 번개 있거든요, 번개. 3, 2. 아, 번개. 그래도 가드가 나름 스파키 카운터이기 때문에 해골군대 잘 써야 돼요, 이거. 근데 폭탄병 빨리 자르고. 아, 이거 깔끔 좋아요. 감전, 감전, 감전 끝나요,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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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죠. 아, 안 끝나. 잘 막았, 잘 막았죠. 와, 호화령도 진짜 침착하게 막았어. 방금 진짜 위험했거든요. 와, 해골군대 타이밍이. 호그 뛰자. 근데 호그 막을게. 폭탄타워. 깔끔하게. 와, 주거니 받거니 진짜 잘하고 있어. 이 부대기 덱으로 서로. 아, 폭탄병 한 대 때린 거 은근 아팠어요. 하지만 또 번개 있기 때문에 3, 2, 1. 아, 이런 식으로 가면은 살살형님이 유리하죠. 살살형님 마지막 번개 맞으면 끝나고 감전까지 빼버리면 고블린통 가거든요, 이제. 아, 졌다고 판단했죠. 아, 192. 마지막 번개 한 번 맞으면 끝나거든요. 아, 이렇게 끝나나요? 살살형님 올라가나요? 살살형님 살살 해주세요. 번개 3, 2, 1, 번개. 아, 이렇게 해서 살살형님이 4강에 진출합니다. 파볼 위에 한양님이에요. 해골, 삼총사, 파이어스피릿, 대포, 미니언 패거리, 용광로, 얼음, 자이언트. 우선 지금까지 보면 위에 형님 유리하죠. 네, 결승 5판 3선이에요. 임페, 아, 임페 잘 나왔죠. 광부가 이번에 위에, 이번에 하나형님 광부. 광부 없나요, 하나형님? 용, 가드, 해골군대, 발키리, 마법사. 광부 없으시나요? 3, 2, 1! 아, 독! 독이 더 괜찮은, 또 독이 나쁘지 않아요. 그쵸? 시작합니다. 아, 김우띠 형님 한 번만 더 이기면 이제 결승이고요. 김우띠님 한 번 더 이기면 결승. 하나 형님 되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지금 4강입니다. 4강 마지막 경기. 4강 마지막 경기예요. 제목을 바꿔야죠. 네, 8강이라 적어놨는데. 네, 4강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안 김우띠님 한 번 이기면 끝나요. 또 마법사 녹고요. 자이언트 녹겠죠. 어쩔 수가 없어요. 저 삼총사를 얼음하고, 아, 얼음 패거리로 막니까? 어우, 깔끔한데요? 파볼 있죠, 근데? 파볼 써서 끝내, 아, 파볼 안 쓰겠다? 파볼 안 쓰겠다. 어그로 깔끔해요. 잘하는데요? 그쵸? 잘했어요, 지금 방금. 네, 한양님. 용 Fire Spirit. Fire Spirit fire, 아, 구레 파이어 스피릿 어차피 한 방이에요. 근데 한양님이 되게 나쁘진 않아. 근데 얼음 때문에 잘하면은 무승부가 나지 않을까. 얼음, 왜 자이언트가 임페에 높기 때문에 나름 까다로워요. 우선 자이언트 높고요. 삼수사 가르기. 삼수사 가르기 하면은 까다롭죠. 아, 팝을 빼면은 미니언 패거리 어떻게 막으려고. 얼음. 왼쪽, 아, 이렇게 해서 한쪽이라도 이득을 보겠다. 판단 좋아요. 근데 체력 타워는 안 김우띠님이 조금 더 유리하죠. 용벌룬, 팝을 뺐어요. 아, 근데 독으로. 아, 자이언트 어그로 끌어주고요. 깔끔해요. 깔끔해. 임페. 임페 타이밍 지금 좋았어요. 네, 지금 머스켓 가르기.
머스켓 가르기. 머스켓으로, 아, 얼음? 이거 잘하면은 이거 무승부 각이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하나형님이 뭔가 피니시 하기에는 머스켓 때문에 계속 걸려. 발키리가 붙으면 얘기가 틀려지죠. 아, 근데 Fire Spirit deal 많이 넣었어요, 지금. 또 나오죠. 또, 파이어 스피릿으로 파볼 안 빠졌죠, 그러면. 자이언트. 인페 지웠고요. 이 무승부 각인데 생각보다 얼음이, 지금 얼음 있어요. 또 얼음 있죠? 또 쓰면서. 얼음? 얼음 쓰니까 바로, 좋아요, 근데. 와, 상대 뭐 쓸 줄 알고 바로 그냥, 아, Fire Spirit 미녀 팩을 나오자마자 너무 아파요, 이거. 이 무승부 아닌데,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파볼만 쓰면, 파볼 독만 쓰면 돼요, 이제. 지금 하나형님은 파볼 독을 쓸 것인가, 아니면은 방어적으로 쓸 것인가 판단해야 돼요, 이제. 엔젤 형님 요새 바쁘셔갖고요. 진짜 끝날 것 같은데요. 뭐, 아, 얼음 325 이제 독 쓰면 끝나죠. 독 쓰고 파볼 쓰고. 한 대 때리고, 아, 독 쓰는 게 낫죠. 쓰세요. 독 쓰는 게 나아요, 하나형님. 하나형님, 안전해요, 안전해. 쓰세요, 독. 독 쓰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독 쓰고, 버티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아, 4강 두 번째 경기까지 1대1이 됩니다. 1대1. 이제 마지막 제 손에 3만원이 결정지네요. 빨리 갈게요. 아이고, 이거 아닙니다. 벌룬 가겠습니다. 정말 힘드네요, 형들. 지금 몇 시간째 이거 중계를 4시간째 하니까, 아니, 3시간씩 하니까 목소리가 나갈 것 같아요. 네, 우선 홀맨 형님, 한 번만 더 이기면 그래도 10,000원이라도 타가고, 엘리서가 지금 경기하면서 두 번 나왔어요. 딱 두 번. 이번 두 번째예요. 아, 쌍석구. <laughs> 쌍석구 쓰는데? <laughs> 엘리서 나가죠. <laughs> 쌍석구. <laughs> 아, 쌍석구. 백상남은 나중에 해드릴게요. 돈은 나중에 계좌 이체나 아니면 구글 기프트 카드로 해드릴 거예요. 아, 쌍석구. 쌍석구 잘 썼는데요? 진짜 잘 썼죠? 근데 벌룬 랩이 낮아서 두 대까지 치는 건 괜찮고, 폭탄병. 아, 슈퍼형님 안녕하세요.
지금 아이린 형님한테 말하면 되니까 조금만 있어주세요. 지금 제가 힘이 빠져서 그걸 못하겠어. 아, 엘리서 정세도 짓고요. 압살하는 상성. 압살까지 아니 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 벽 짓고 그냥 물량덱으로, 물량덱 하고 싶은데 폭탄병 때문에. 아, 가져 좋아요. 조금 거슬리는데 폭탄병 때문에 진짜 다 파스도 있고, 파스가 저 해골한테 빠지면 괜찮거든요. 아처 뽑고 다크프린스까지. 다크프린스 레벨 낮아요. 영웅카드 레벨을 많이 안 올리시는 분이라서 엘리서 깔리고 있어요. 그래도 무섭거든요. 엘리서 막 깔리고 시작하고 하면 가드 1렙이라서 무용지물이에요. 녹아요. 그냥 솜털이죠, 솜털. 파이어 스피릿. 아, 근데 폭탄병을 어떻게 제거할 만한 게 <laughs> 물량 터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최소 무승부각 나옵니다. 김정은. 김정은 들어가죠. 물량 플러스 김정은. 엘리서 깔리고 있기 때문에 저 엘리서 견제할 수가 없어요. 바바리아. 석궁으로 열심히 막고 있긴 한데 이렇게 막으면서, 아, 폭탄병 정말 캐리하죠. 진짜 저 아레나에서는 폭탄병이 프린세스예요. 김정은 가야죠. 어그로 좋구요. 근데 어그로가, 아, 빨리 막기만 하면 되니까. 아, 미사일 한 번 더. 이제 이거 막아야 돼요. 근데 이거 위험해요. 이거 창고리 많이 모였고, 아, 근데 폭탄병, 아, 뒤에서 폭탄병이 지금 이거 창고리 많이 쌓였거든요. 창고블리 많이 쌓였어요. 지금 당황했어요. 창고블리 많이 쌓여서 창고블리 띵띵 띵띵 벌룬 붙어, 벌룬 붙어. 아, 어그로 깔끔, 어그로 잘했죠. 아, 내가 힘이 다 막죠. 어그로 잘 받고 있고 287 벌룬. 미사일 있으면은 저기 석궁하고 같이 쓰면 괜찮지 않을까요? 미사일이 석궁 저거 다 같이 부셔버리면은 잘 막았고, 영웅카드 레벨 낮아서 녹고 있어요. 가죠. 좋아요. 562. 이제 방어 어떻게 하냐? 이게 정말 석궁 위험해요. 아, 위험했는데 조금만 늦었어도 석궁 맞았거든요. 이게 다음 턴에 두 방 맞으면 끝나요.
이거 벌룬한테 피해 받으면 안 돼요. 벌룬. 좋아, 잘 막았어요. 벌룬 잘 막고. 효매형님 이거 이기면 끝나거든요. 하나형님 이거 이겨야 돼요. 그래도 만원이라도 타가요. 빠가사령님 하루 종일 고생했거든요. 물론 호매형도 고생했고. 다음 턴에 끝나요. 69. 김정훈 대 barrack 좀만 더 지어놓으면은 절대 못 뚫거든요. 절대 못 뚫어요. 벌룬으로 뚫을 수 없죠. 아처 뽑고 벌룬 녹았고 로켓 나오죠 이제. 아, 자기의 죽음을 깨달았죠 하나형님. 로켓 가죠. 3, 2, 1. 휴. 폴베령님이 3위로 오셨습니다. 아, 가이라 형님 141번째 팬클럽, 아니, 서포트까지 감사합니다.